아, 뭐하지?
어 그러네.
아, 그러네.
아, 뭐하지?
아, 큰일 났네.
아, 주제 생각 안 했는데.
좋았어, 정했다.
뭐죠?
그거 왜 말하기 싫은데요?
네. 말하지 마세요.
이렇게 하고.
<laughs>
하지 마시라고요.
왜, 아, 말투가 왜 그래요?
제 맘이에요. 제 말투가 어떻든 무슨 상관이에요.
아, 진짜.
뭐요?
누나 그릴 거야.
그래요, 그래요. 다음 사람이 이어주겠지.
오케이, 완벽해.
저 다 그렸어요.
네?
<laughs> 다 이어주겠지. 아, 색칠이라도 할까? 색칠하면 부담 가지시려나? 그래요?
어차피 저희는 색칠 안 할 거거든요.
저희 그런 거 1도 없어요.
<laughs>
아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아, 이거, 야, 이거!
와.
와,
찬이다, 이거. 이거 누군지, 이거 100% 찬이다, 이거.
이거 진짜 누구지?
아, 왜?
이거 엄청 많이 그렸는데?
아, 이거 왜.
이게 뭐지?
님들,
네.
네.
스포 하나 할게요.
뭐죠?
어 뭐야?
뭐야?
5분 후 님들 다 찬이한테 욕합니다.
아, 왜요? 나 아니에요.
왜요? 그 너야, 무조건 너밖에 없어, 이거 그리는 사람. 아, 이걸 어떻게 해요?
왜? 아, 잘 읽으셔야죠. 나 아닐 수도 있잖아, 근데.
아니야, 너 아닐 리가 없어.
시간이 끝납니다.
따르릉.
끝.
따르르르.
이게 뭐야 이거?
어, 뭐야 이거?
아, 이거 찬이 형이다.
뭐야?
이거 딱 봐도 이거. 이 김민찬이네 이거 딱 봐도.
아니, 왜 자꾸 나야? 어이, 잘 그렸다.
아, 여기서 시작된 거야?
아, 이렇게 시작된 거야?
꽃에서?
이렇게 이쁜 꽃이었어?
설마 이 내 마무리가 그건가?
<laughs> 이거 우라통이야,
<laughs>
찬이가 됐어요.
이거.
어?
아, <laughs>
어, 뭐야?
아, 이렇게.
꽃이 시비 걸었어.
어 괜찮은데 아직?
찬이한테. 아니, 뭐야, 이게 갑자기.
아 뭐야 이게?
뭐야!
아 찬이가 범인이네 이거 봐.
갑자기!
하고 스토리를 이어가야지.
야!
아니 이게 뭐 이거 뭔지 몰랐어. 이게 토끼 누나였어?
<laughs> 뭐야.
<laughs> 뭐야 됐어.
아니, 뭐야!
아니, 사심으로 하지 말라고. 스토리를 이어가야지.
아, 되게 나 그냥 나 뭐가 있는 스토리가 있는 꽃인 줄 알았어.
아 흐름을 망쳐버렸어.
아니, 여기서 이어나가야 하는데.
아니, 갑자기 김민찬 못생김이 왜 나와?
아니, 꽃이 시비 건 거지, 사람한테.
시비 왜 일찍 보지?
아니 김민찬 잘생기면 또 왜 나와?
<laughs>
김민.
어?
항해를 시작된 거.
오! 야, 이런 게 있었어?
오.
이런 게 있었다고?
이런 거 받아본 적도
야, 잘
아니
없어.
그렸다.
이런 게 있었어?
어?
갑자기 왜 내가 됐어?
하지만
뭐야?
아, 야, 물고기 누구야?
나 어디 갔어?
내가 죽였어.
<laughs>
와, 사람이다.
조용히
아, 나 물고기 됐다고!
아, 그래, 이거였네.
인어족이야?
물고기 왜
잘 그렸다, 잘 그렸다.
나 물고기 됐다고!
아니 나 이 노래 표현하고 싶어.
아니, 왜 먹어 갑자기?
먹었어.
먹었어.
그래, 나도 처음 먹힌 걸로 했지.
<laughs>
이건 애니메이션 되는데 첫 번째 장면만 다르다.
어 괜찮은데요?
어.
어.
아니 주인공 김민영인데 주인공 안 나와.
응?
진짜 웃기네.
아, 빅민 오빠!
아, 지금 보니까 회색이었구나, 저게 머리가.
솔직히 말해봐. 배에서 찬이 선원 내쫓은 거지.
형이 없었고
<laughs>
맞아.
죽였구만.
아니면 찬이 배였는데 빅민 오빠가 배를 차지한 장면이 아니었을까.
어. 어 배를
그러네.
난 그냥 지나가고 있었는데.
뺏기고 찬이는 된 거지.
찬이를 빠뜨렸네.
약탈했네.
빠뜨렸네. 왜 그랬어, 오빠.
<laughs>
난가?
자기 혼자 지나갔네.
에이. 응.
훌륭한 애니메이션인데요.
어?
아,
아 뭐야?
나 이게 뭔가 했네.
돈이다.
나 미끄덩?
미끄덩.
그거?
아 저 노란색이 뭐야?
미끄덩.
바나나 아니야?
바나나.
바나나.
어 아니 내가 바나나로 만들었거든.
<laughs> 바나나를 빅민이
<laughs>
바나나 가져가.
아, 빅민 오빠가 바나나 줬네.
누가?
아, 몰카하는 거였어?
<laughs> 잘 그렸다.
어.
<laughs>
아, 이거 생긴 게 왜 이래?
이거 뭐야? 아니,
아니.
아니 이러면 누가 <laughs>
야, 엔딩 좋았다.
어, 괜찮은데?
엔딩 괜찮지?
어. 야, 이거 살렸네.
괜찮은데 이거?
이거는 말 된다.
이어진다니까. 이거 이어진다니까.
야, 이거 괜찮은데?
그래도 이게 말 돼.
이게 뭔지 모르는데 보니까 이어지네.
어, 그거 신기하다.
이어지네.
아니.
잘 이었네.
다음.
아, 나
이게 뭐예요?
<laughs>
아니, 나 이게
이거를 잘, 이거였던 것 같아. 아!
찬영 맞네, 이거.
묻었어.
묻었어.
묻어버렸어. 똑같아.
어? 뭐지?
발전이 없어.
뭐지?
아니, 저기서 뭘 할까 하다가.
아니, 이게 뭐야?
이러면 안 돼요.
이걸
<laughs>
아, 이거였어?
난 이해를 못한 거야. 그래갖고.
아니, 뭐야?
<laughs> 쑥쑥 자랐지.
난 그래서 우주까지 내보냈지.
성장했네.
네 잘 그렸다.
좋아.
이거
야, 괜찮은데?
야,
이어지네.
응.
그래도, 야, 걸음을 받고 자랐네.
거의 썸네일인데? 어, 이어졌네.
이어졌네.
오.
말이 되는구만.
오.
신기하다 진짜.
이게 뭐야?
아, 이걸 내가 처음에 받았어. 그래가지고.
어.
<laughs> 대충.
물에 빠뜨린 거야?
그래서 최대한 간단화해서
아, 사이즈 한 거구나.
아.
어.
그렸어. 다음 사람 그리기 편하게.
와.
이게 이렇게 된 거야?
<laughs>
팍시.
갑자기 왜 때려?
아니, 이게 뭐야?
아니, 갑자기 왜 때리냐고!
<laughs> 왜 갑자기 패냐고.
어, 싸우는 건가?
갑자기 왜 거인이 됐어?
뭐야, 갑자기 거인 됐어.
내가 세지게 만들어줬어.
그래서 진격의 거인 했어.
어.
<laughs>
아, 나 여기 찬이가 없잖아.
아 먹는 거구나.
아, 먹는 거였어?
아. <laughs>
<laughs>
뭐야, 나 죽었어.
비비 둘 다 죽었어. 아니, 찬이 어떻게 된 거야?
그냥 둘이 싸우는 건 줄 알았어, 그냥.
어? 아니 너무 나도 저렇게 이쁘게 그리고 싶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.
야.
약간
아니,
결국엔
수영하는데 방해하는 것 같은 느낌?
분명.
이러고 하려고 그랬는데.
죽음으로 끝났네.
찬이는 여기서 도망갔어.
<laughs>
<laughs> 빅민이 먹힐 때 도망갔어.
어. <laughs> 그러네.
<laughs> 그러네. 다음.
그 비밀이 비콘이 먹고 죽은 거야? <laughs>
어.
아, 진짜
이거 봐, 이거 내 이름 적었어.
어,
내가 얘 무조건 제가 그랬지, 내가.
극혐이야.
피해간 거 보소?
<laughs>
어?
내가 그래서 귀엽게 만들었어, 얘를.
어머 잘 그렸다.
잘 그렸다.
그치?
근데 내가 다음을 빅민 오빠로 그렸어.
어, 없어졌어.
<laughs>
아 귀여워.
아니! 왜 나야?
이런 장면 아 이게 이렇게 왔구나.
벌레 무서워.
원래 무서워. 아, 형.
아쵸.
아, 형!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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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둑이 됐어, 나.
<laughs>
아, 괜찮은데?
아니, 왜 도둑이 됐어?
아니, 뭐야.
아싸.
이게 가져가.
아니, 이거 뭐야.
아니.
아.
아.
아, 진짜.
내가 저거 무조건 찬이랬지, 내가 저거.
신기한 게
아. <laughs>
아니, 근데 신기한 게 다 스토리가 이어졌어.
그러니까. 야, 이게 되네.
오 신기한 게 이어지네.
소리가 있어, 나.
근데 여기 오차 분명히 나랑 벌레랑 있었는데 이 꺄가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빅민 오빠를 그렸지.
그러니까 저 꺄를 뽀라고 파란색으로 했었어야지.
맞아. 빈민형이 범인이네.
센스가 없네.
아니 그게 이제 파란색으로 딱 해버리면은 이제 뭐지?
응.
너무 뻔해서 일부러.
아,
아.
저게
<laughs>
아.
음.
쁘허한테 빈민이가 바퀴벌레를 뿌렸다가 자기가 놀란 거야. 자기한테.
<laughs>
아 그러네. 그래서 나를 공격해.
아 저기서 딴 데로 혼자 탈주한 거야 얘가? <laughs> 내가 있는 대로?
어.
원래 여기 되게 많이 그리라 그랬거든. 내 이 장면을 모르니까. 근데 시간이 너무 없는 거야.
야 시간 진짜 짧더라.
<laughs> 그래서 한 마리만 그렸어. 되게 많이 그리라 그랬는데.
아 말이 되네요 이거.
근데 마지막 뭐냐고 이거.
말은 되네.
<laughs> 아싸.
근데 왜 마지막에 나 도둑이냐?
<laughs>
<laughs>
아, 이렇게 해서 친구들이랑 같이 해본 갈틱폰 해봤습니다.
와.
왕.
왕.
영상이 재밌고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해주시고 친구들 유튜브도 한 번씩 들어가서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
왕.
안녕.
아.
안녕.